와. 오. 자, 그래서 똑같은 놈으로 가지고 모아봤는데요. 자, 일단 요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은 바로 요거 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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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따를 가지고 그냥 요거를 그냥 이렇게 빡 누르면, 오 깜짝이야. 누르면 공 튀겨고 빠따로 그냥 일단 설치부터 빠르게 그냥 끼워. 오케이, 똑똑해 똑똑해. Smart guy smart guy. 오케이, 고정됐어. 야구공. 공은 그냥 플라스틱 공인데 이렇게 딱 넣어주고. 우. 야, 좋아. 이걸 이제 딱 하고, 공은 이제 총 6개가 들어있고, 요 빠따 요걸로 그냥 이렇게 접을 수가 있고 피고 빠따 빠따. 자, 그럼 일단 바로 한번. 날씨가 습해서 막 미쳐버릴 것 같은데 뭔가 나의 그 에너지가 날씨에게 뭔가 강도질 당하는 느낌. 덥다고 막 에어컨 바람 쐬고 안 돼. 움직여야 돼. 남자답게. 오케이? 후! 일단 요 모자. 아, 이렇게 하니까 진짜 약간 프로 야구 선수 같지 않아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치고 그냥 요거 한번. 자, 한번 쳐볼까? 남자답게. 자, 아, 몸풀기 몸풀기. 아, 야, 싱진하게 하네. 아, 다시. 오케이. 라스트 찬스. 제대로 제대로. 야, 장난 끝. 야, 다시. <laughs> 아, 오케이, 알겠어 알겠어. 모자 모자. 거꾸로. 야구선수 약간 요런 느낌으로 쓰잖아. 야, 이게. 오케이! 후! 그러니까 나를 이제 뭔가 약간 화나게 하거나 약간 이러면 그냥 빠따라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. 감 잡았어 이제 진짜. 어. 오, 예! 봤지? 이런 사람이야. 감 잡았어. 후! 슈! 봤지? 너무 재밌는데 이거?